우리나라의 산업에 얼마만큼 이 고속도로라는 것이 기차보다도 훨씬 더 그런 그 효율성이 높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짐작할 줄 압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시민들에게 고속도로의 이용 방법을 잘 생각해달라고 당부합니다. 교사 출신답게 예를 들어가며 강의하듯 설명합니다. 기분 좋은 연설을 할 때 보이는 특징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고속도로 수송이 시간, 비용, 운전 연결성 등에서 철도에 비해 효율이 높다고 거듭 강조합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서 국민 여러분들에게, 특히 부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내가 당부를 하고 싶은 얘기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빠른 속도로 편리하게 올 수 있는 이러한 고속도로가 거의 3분의 2가 개통이 됐고 내년 여름이면 완전히 개통이 됩니다. 이 도로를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잘 활용을 하고 잘 이용을 하느냐, 이것을 잘함으로써 우리 부산이 보다 더 발전할 수 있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보다 많은 소득을 올릴 수 있고 또 우리 국가 전체가 보다 더 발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방대한 예산을 들여서 정부가 맹근 이 도로가 정부나 지방에 있는 여러분들이 이것을 어떻게 이용해야 된다 하는 그 이용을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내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보죠. 가령 서울에 있는 어떤 큰 공장에서 외국에서 물자를 들여온다고 합시다. 과거에는 부산 부두에 도착을 하면 이것은 철도를 이용해서 서울로 수송을 했습니다. 철도를 이용해서 수송할 때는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느냐 하면 우선 부두에 도착한 물건을 배에서 내려서 그 다음엔 자동차에 다시 실어서 이것을 기차가 있는 지점까지 운반을 해가지고 거기서 다시 기차에다가 실어서 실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실자마자 곧 이 기차가 떠나느냐? 그렇지 않다 이겁니다. 그 기차는 그 물건뿐만 아니라 다른 또 화물도 많이 실어야 되기 때문에 딴 사람이 보내는 모든 물건을 전부 다 적재하고 난 다음에 출발 시간이 돼야만 이 기차가 떠난다. 떠나고 나서 서울까지 직행으로 가느냐? 그렇지 않다 이겁니다. 그래서 가다가 대구 가서는 차가 서서 대구에서 내릴 물건을 일단 내리고 또 대구에서 실을 물건을 또 싣고 그래가지고 또 떠나야 됩니다. 김천 가서도 마찬가지, 대전 가서도 마찬가지, 조치원, 천안, 수원.
서울까지 가는데 며칠이 걸리냐? 이런 식으로 하자면 적어도 한 3, 4일, 오래 걸리면 한 일주일 걸린다. 서울에 이 기차가 갔다. 용산역에 도착을 했다. 그러면 또 그 물건을 역에 내려서 자동차에 실어서 그 공장 문 앞에까지 또 가야 됩니다. 이러한 그 복잡한 그 절차를 밟아야 되고 여러 번 물건을 이래 바꿔서 실어야 되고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걸립니다. 앞으로는 부산에 도착한 물건을, 배에 의해서 도착한 물건을 큰 자동차, 화물차에 의해서 부두에서 실으면 그 자동차는 그냥 물건이 다 적재되자마자 곧 떠나면 되는 겁니다. 서울까지 중간에 쉴 필요 없이 그냥 직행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여기저기서 이걸 바꿀 필요 없이 이 자동차는 그 공장 마당까지 직접 가서 창고 문 앞에까지 갖다 댈 수 있다. 몇 시간 만에 가느냐? 4시간 내지 5시간이면 간다. 기차로 가는 것은 적어도 닷새 내지 일주일이 걸리는데 그것도 여러 번 짐을 바꿔야 되고 사람을 써서 이것을 노임을 지불을 해야 되고 시간이 걸리고 하는데 이 고속도 도로를 이용하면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수송비도 싸게 먹고 갈 수 있다. 이러한 것이 앞으로 뭐 한 가지 예를 들더라도 우리나라의 산업에 얼마만큼 이 고속도 도로라는 것이 기차보다도 훨씬 더 그런 그 효율성이 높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짐작할 줄 압니다. 이것은 한 가지 내가 예를 들었는데 이와 같이 화물의 수송, 물자의 수송, 또 이 고속도로 주변에 있는 우리 농촌, 중소도시가 이 도로를 최대한으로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고장이 빨리 발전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시길 당부합니다. 다시 한번 이 공사에 참여한 모든 관계 공무원들과 또는 시공업자 여러분들, 기술자, 노무자, 또 그 도로 주변에 있는 주민 여러분들의 협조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